우리 갤로퍼도 이런 것 좀 달아서 꾸며줄걸. 밥 먹다가 비 오면 진짜 노답인데? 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조입니다. 오늘 이렇게 투싼으로 차박을 나왔어요. 이거는 제 차가 아니고 1박 동안 대여한 건데요. 현대자동차에서 휠핑이라고 차랑 차박 용품들을 이렇게 대여해주는 그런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빌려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막 웬만한 거를 다 빌려주더라고요. 여기 폴딩 박스랑 안에 막 랜턴 종류도 막 여러 가지 들어있고, 그리고 이거 자충 매트, 행어, 테이블, 의자 2개 이렇게 빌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챙긴 거는 그냥 요거 잡동사니 가방 하나랑 그냥 식기, 버너 딱 요 정도. 아, 그리고 이거 잘 때 덮고 잘 침낭 딱 이만큼만 챙겼어요. 요 정도 딱 챙기니까 뭐 더 챙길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짐을 가볍게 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따 영화 볼 거. 영화 볼 것도 챙겨왔어요. 짜잔! 오늘은 이따 이걸로 밤에 영화도 볼 거예요. 평탄화를 먼저 해놓는 게 저는 편해가지고 평탄화 먼저 해놓고 그 다음 이제 밥 먹을 거 세팅할게요. 야, 뭐 써있었는데? 뭐지? 의자인가? 의자. 어? 의자. 이쁜데?
<laughs> 아, 딱이야, 딱이야. 와, 인디언 행어는 처음 써봐요, 저는. 어떻게 하는 거야? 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대충 이거일 것 같아. 얼추 맞았어요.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일 것 같았어, 딱. 이게 안 떨어진다고? 그러면? 어머, 어머, 어머. 이걸 어디다 놓지? 여기다 놓을까? <laughs> 아, 됐다, 됐다. 아, 진짜 근데 여름 같은 느낌이 확 나요, 지금. 바람 불면 시원하고, 바람 안 불면 덥고. 여러분, 제가 고퀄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드론을 샀지 말입니다. 짜잔! <laughs> 이걸로 캠핑장 전체 풍경을 한눈에 보여드릴 수 있게 됐어요. 너무 기분이가 좋습니다. 굉장히 큰 맘 먹고 샀는데 제가 연습을 해봤어요, 이거를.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많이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들한테 멋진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준비 완료. 지금 드론은 거의 그냥 아, 날렸다 이 정도 수준이지만 언젠가는 여러분들께 꼭 멋진 드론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오늘 이따가 밤에 영화도 볼 거라서 요거를 미리 설치해 놓으려고요. 저 앞에다가. 요건데 이게 제가 옛날에 좀 가지고 싶었던 빔 프로젝터인데 요게 다 이렇게 딱 손바닥보다 살짝 큰 그 정도 사이즈에 별도의 전원선 없이도 작동이 딱 돼가지고 캠핑장에 들고 다니면서 영화 보기에 아주 적합한 것 같아요. 이따가 얘로 저녁에 영화를 보겠습니다. 아주 기대되는군. 일단 저기 놓고 밥 먹어야지.
오. 자, 오늘 곱창하고 대창을 먹으려고 이렇게 가져왔어요. 여러분, 인디언 이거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? 일단 그냥 걸 수 있는 거는 다 걸어놓긴 했는데. 에이, 우와. 분홍아, 안녕? 캠핑 와서 거의 곱창 먹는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. 되게 곱창 좋아하는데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확 왔어요. 냄새가 너무 좋아요. 대박 맛있어요. 캠핑을 자주 다니면은 가끔은 고기 구워 먹는 게 조금 질릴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먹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아무래도 곱창 이런 거는 조금 느끼하다 보니까 야채랑 같이 먹으면 완전 꿀맛이에요. 대창. 와, 대박. 맛있겠다. 와. 아, 완전 고소해, 진짜. 너무 맛있어요.
짠! 저는 막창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막창은 뭔가 너무 질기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막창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짠! 특양이 뭔진 모르겠는데 특양 볶음밥이래요. 근데 맛있어요. <laughs> 캠핑만 오면 너무 많이 먹어요. 이거 랜턴도 여기 휠핑에서 빌려준 거예요. 진짜 완전 분위기 있잖아요? 완전 괜찮다. 아니 갑자기 우리 갤로퍼한테 좀 미안해지는데? 우리 갤로퍼도 이런 것 좀 달아서 꾸며줄걸. 예쁘다. 이제 깜깜해졌으니까 영화를 봐야겠어요. <laughs> 영화 보면서 안주 조그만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먹으면 요게 스크린이 60인치인데 이 빔으로는 100인치까지 볼 수가 있대요. 저는 오늘 60인치로. 근데 60인치도 밖에 나와서 보면은 작아요.
이게 제가 집에서 풀 충전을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풀 충전을 해놓으면 2시간 반 동안 시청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로 영화 한 편 딱 보면은 알맞을 것 같아요. LG 시네빔은 이렇게 웹 OS 3.5가 탑재돼 있어가지고 인터넷만 연결하면 유튜브, 웨이브, 티빙, 왓챠? 주로 캠핑에서 보는 것들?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어가지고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간단한 안주거리를 준비하면서 유튜브를 봐야겠어. 바로 실행. 제 영상을 오랜만에. 와, 우중차박이 벌써 73만 회나 조회수가. 너무 오글거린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캠핑장에서 칵테일이랑 생맥주 이런 것도 판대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캔맥주를 좀 몇 개 가져오긴 했는데 여기서 판다고 하니까 한번 사 먹어볼까 합니다. 칵테일. 아까 칵테일 있다고 하셨잖아요.
아, 네.
그 종류가 엄청 많구나.
근데 정말 아무 장비 없이.
뭘 먹어야 되지? 추천해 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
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.
이거요. 캠핑주막 블루문. 이걸로 하나 주세요, 그러면. 친구야. <laughs> 얘가 3개월이래요. 가자.
빠빠이.
안녕히 계세요.
가세요.
자, 칵테일을 샀는데 안주가 번데기야. <laughs> 와, 진짜 근데 빔 프로젝터가 이게 600안시 루멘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밝아가지고 화질이 선명하고 너무 좋다. 거기다가 FHD 해상도에 고명암비여가지고 되게 입체감 있고 아무튼 이건 진짜 직접 봐야 아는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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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TV 보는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집 TV보다 좋아, 솔직히.
Hey, at least I'm breathing. I know it took a while. Been looking for a sweet song, a sign of spring. Waiting for a reason to love, to sing.
와, <laughs> 신문물. 아, 요즘 차는 이렇게 나오는구나. 요 랜턴 두 개도 대여 품목에 있는 랜턴이에요.
'Cause I've been spending all my time to figure out
귀엽죠? 생각보다 평탄화도 되게 잘 돼 있고 엄청 아늑하고 편해요.
I've been spending way too many thoughts on what went wrong.
<laughs> 좋다.
But what goes up must come down.
여러분, 저는 씻고 올게요. 지금 11시 정도 됐는데 더 늦기 전에 지금 빨리 씻고 푹 자야겠어요.
Yes, what goes up finally must come down.
<laughs> 다녀오겠습니다.
Hey, at last I'm standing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깼어요. 어제 일기예보를 봤을 때 오전에 비 올 확률이 30%였지만 젖을 수 있는 장비는 모두 차 안에 넣어놓고 잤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너무 뿌듯해요. 어제의 나 자신. 여기 앞에 의자만 펴놓고 아침은 먹고 가려고요. 분홍이 잘 잤어? 어제 아이스박스랑 요 행어만 밖에 놓고 잤어요. 요 의자는 천만 빼가지고 안에 넣어놓고 잤는데 다행이에요. <laughs> 다 젖을 뻔. 밥 준비하다가 비가 또 오면 어떡하지? 약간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밥 먹다가 비 오면 진짜 노답인데? 일단 빠르게 준비를 해볼게요. 육회 비빔밥 만들어 먹을 거예요. 참기름.
비 온다, 비 온다. 비 와, 비 와. 이렇게 상추. 안 되겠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미나리는 요렇게 작게. <laughs> 아, 하지 마. 냄새 맡지 마. 여러분, 저 손 씻었어요. 이 나머지는 집에 가서 국 끓여 먹을게요. <laughs> 됐고. 계란을 노른자만 딱 해야 되는데 이게 노른자 톡! <laughs> 거의 다 됐어요. 이제 양념만 넣으면 돼. 초고추장하고, 근데 내 머리에 묻었어. 저는 초고추장 반 숟갈 하고 고추장을 섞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육회 먹고도 눈 뒤집어졌구나. 하고 고추장 이걸 이렇게 섞어줘야 약간 새콤한 맛이 날 것 같아서 고추장 이만큼. 오늘 아침 메뉴를 비빔밥으로 선택한 건 정말 신의 한 수였어요. 이렇게 조리가 필요한 음식을 했으면 밥을 못 먹고 집에 갔어야 될 것 같은데 맛있겠죠? 저 완전 새콤하고 맛있다. 딱 잘 됐어요. 아, 좋다. 비 오니까.
아, 진짜 미나리가 신의 한 수예요, 여러분. 너무 향긋해. 아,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 차박용품들이랑 또 심지어 차까지 이렇게 대여를 해서 왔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빌려서 떠나실 수 있으세요. 제 댓글에 보면은 차가 없어서 차박이 로망인데 못하고 있다는 분들도 되게 많고, 장비 같은 것도 뭘 챙겨가야 될지 잘 몰라서 못하신다는 분들도 막 계세요. 근데 휠핑은 이렇게 큼직큼직한 것들을 다 대여를 해주니까 큰 부담 없이 가볍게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역별로 응모 기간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그건 제가 여기에다가 띄워드릴게요. <laughs> 그리고 또 좋은 게 한 번 빌릴 때 2박 3일을 빌릴 수가 있어가지고 좀 먼 지역도 갈 수 있다는 점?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, 나 진짜 차박 진짜 꼭 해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휠핑에 응모하셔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감성 차박 한번 떠나보시는 거 어떠실까요? <laughs> 마지막. 여러분, 저 정리 다 끝났습니다. 다시 깨끗하게 돌려드려야 다음 분이 또 기분 좋게 쓰시니까 원래 있던 것처럼 <laughs> 깔끔하게 정리해놨습니다. 이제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 다음 주에 또 봐요, 여러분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